조선시대 임금들은 정말 절대적인 권력을 가진 존재였을까요? 아니면 오히려 끊임없이 신하들의 견제와 저항에 시달리며 고뇌해야 했던 외로운 권력자는 아니었을까요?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위엄 가득한 왕의 모습 뒤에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치열한 권력투쟁의 역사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조선 왕조 오백 년 내내 왕과 신하 사이에는 단순한 상하 관계를 넘어선 복잡하고도 격렬한 드라마가 펼쳐졌던 것이죠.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숨겨진 권력의 민낯을 마주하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적 사실의 나열이 아닙니다. 때로는 생사를 건 피 튀기는 싸움으로 번졌던 왕과 신하의 관계, 때로는 서로의 한 수를 예측하고 역이용하는 치밀한 심리전, 그리고 때로는 무고한 이들의 목숨을 앗아간 잔혹한 숙청으로 얼룩진 비극적인 서사까지 우리가 몰랐던 조선의 진짜 얼굴을 여러분께 보여드릴 겁니다. 이 영상을 통해 인간의 욕망과 권력의 속성이 어떻게 한 나라의 역사를 움직였는지 그 생생한 현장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시게 될 겁니다. 그 첫 번째 발걸음으로 왕권을 확립하기 위해 피해 투쟁을 벌여야 했던 한 왕의 비극적인 여정부터 시작해볼까요? 조선 건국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새로운 왕조의 기반을 다지는 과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특히 어린 단종의 왕위를 찬탈하고 스스로 왕좌에 오른 세조는 자신의 권력을 굳건히 하려 했지만 이에 맞서 충절을 지키려 했던 수많은 신하들과 피할 수 없는 처절한 대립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수양대군이 조카인 단종을 몰아내고 왕좌에 오르던 그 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어둠이 짙게 깔린 궁궐, 텅 빈 왕좌에 마침내 앉은 세조의 눈빛에는 권력을 향한 강렬한 야망과 동시에 미래에 대한 깊은 불안감이 동시에 교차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등극은 곧 어린 왕을 향한 충정을 지키려 했던 신하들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의 서막이었습니다. 성삼문, 박팽년 등 이른바 사육신이라 불리는 충신들은 어린 단종의 복위를 꾀하다 발각되고 맙니다. 그들의 충정은 하늘을 찌를 듯 높았지만 세조의 칼날 앞에서는 속절없이 쓰러져야 했죠. 이 단종 복위 사건에 연루된 수많은 신하들은 형장으로 끌려가 잔혹하게 죽음을 맞이하거나 멀고 먼 유배지에서 비참하게 생을 마감해야 했습니다. 피바람이 궁궐을 휩쓸었던 그 살벌한 시절, 정적들을 제거하며 왕권을 강화하려 했던 세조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아마도 궁궐 회의실에서는 세조의 불안하면서도 날카로운 시선과 그를 견제하는 신료들의 팽팽한 눈빛이 끊임없이 교차하며 숨막히는 긴장감을 자아냈을 겁니다. 이는 단순히 왕과 신하의 대립을 넘어 한 시대의 운명을 가르고 수많은 생명을 앗아간 거대한 비극이었죠. 세조는 결국 강력한 왕권을 확립하는 데 성공했지만 그 과정에서 흘린 피와 희생은 조선 초기의 역사를 더욱 비장하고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기 위해 치러야 했던 대가, 그것은 과연 정당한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훗날 더 큰 불씨가 되어 돌아올 업보였을까요? 이처럼 조선의 왕권은 시작부터 피로 얼룩진 투쟁이 연속이었습니다. 과연 다음 왕들은 이러한 잔혹한 비극을 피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형태의 권력 다툼 속에서 고뇌하며 역사의 소용돌이에 휩쓸려야 했을까요? 세조시대가 왕권을 확립하기 위한 피해 투쟁이었다면 이제 우리는 왕의 권한이 지나쳐 폭주할 때 어떤 참혹한 역사가 펼쳐지는지 목격하게 될 겁니다. 조선의 십 대 임금, 연산군 시대가 바로 그 극명한 예시이죠. 왕은 과연 절대적인 존재였을까요? 신하들의 견제와 저항이 사라진 왕권은 어떤 모습으로 변질될 수 있었을까요? 연산군은 즉위 초부터 강력한 왕권을 꿈꿨습니다. 그는 자신의 뜻에 거스르는 모든 것을 용납하지 않았죠. 신하들이 백성을 위해 혹은 나라의 앞날을 걱정하며 고심 끝에 올린 간절한 상소문들은 왕의 손에 의해 한낱 휴지 조각처럼 불길 속에 던져지기 일쑤였습니다. 감히 왕의 뜻을 거스르려 했다는 이유만으로 간언을 올린 신하들은 그 자리에서 끌려나가 참혹한 형벌을 받아야 했죠. 그들의 절규는 궁궐의 높은 담장을 넘지 못하고 덧없이 쓰러져갔습니다. 왕의 학문 수양과 신하들과의 활발한 소통을 위한 중요한 장이었던 경연마저도 왕의 심기를 거스른다는 단 하나의 이유로 하루아침에 폐지되고 말았으니 당시 신하들이 느꼈을 좌절감과 무력감은 얼마나 컸을까요? 피 묻은 부두로 경연 폐지 교지를 쓰는 연산군의 모습에서는 그 어떤 이성도 찾아볼 수 없는 광기마저 느껴졌다고 전해집니다. 그의 폭정은 결국 무오사화와 갑자사화라는 두 번의 거대한 피바람을 조선 팔도에 불러일으켰습니다. 무오사화는 김종직의 조의제문을 빌미로 삼아 자신에게 비판적인 사림학자들을 뿌리 뽑으려는 훈구 세력의 잔인한 숙청극이었죠. 수많은 학자가 멀고 먼 귀양길에 오르거나 차가운 칼날 아래 쓰러져야 했습니다. 그들의 깊은 학문과 고고한 이상은 한순간에 꺾이고 말았으니 그 비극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연산군의 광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갑자사화는 그의 생모인 폐비 윤씨 사건과 얽혀 발생했죠. 연산군은 어머니의 비극적인 죽음 뒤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친다는 명분 아래 자신에게 반대하는 세력뿐만 아니라 어머니의 폐위에 찬성했던 훈구 대신들까지도 무자비하게 숙청했습니다. 마치 복수의 화신처럼 왕의 권력을 한껏 휘둘렀던 것이죠. 궁궐은 피로 물들고 공포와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신하들은 왕의 예측 불가능한 분노에 숨죽이며 눈치를 봐야 했고 아무도 감히 바른 말을 할 수 없었죠.
화려한 연회장 속에서조차 신하들은 언제 자신에게 화가 미칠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몸서리쳤을 겁니다. 연산군의 폭주하는 왕권은 결국 그 자신에게도 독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왕이 신하들의 간언을 무시하고 자신의 뜻만을 관철하려 할 때 그 사회는 어떻게 파국으로 치닫는지 연산군 시대의 비극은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과 신하의 관계는 단순한 상하관계가 아니었음을, 때로는 왕의 권력이 지나치게 강해질 때 더 큰 비극이 찾아올 수 있음을 일깨워주는 역사적인 교훈이죠. 이처럼 왕권이 폭주하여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는가 하면 또 다른 왕은 신하들의 권력 다툼을 오히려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는 기회로 삼기도 했습니다. 과연 어떤 왕이 이러한 정치적 묘수를 발휘하며 복잡한 권력의 줄다리기를 이끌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붕당 정치의 한복판에서 오히려 왕권을 굳건히 했던 한 왕의 흥미로운 통치 전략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처럼 왕권이 폭주하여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는가 하면 또 다른 왕은 신하들의 권력 다툼을 오히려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는 기회로 삼기도 했습니다. 과연 어떤 왕이 이러한 정치적 묘수를 발휘하며 복잡한 권력의 줄다리기를 이끌었을까요? 자, 그렇다면 이처럼 격변하는 정치의 한복판에서 자신의 왕권을 더욱 굳건히 다지기 위해 기막힌 정치적 묘수를 발휘했던 왕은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조선 후기 붕당 정치의 파고를 능수능란하게 헤쳐나갔던 숙종대왕의 이야기입니다. 조선 중후반에 이르면 조정은 더 이상 하나의 목소리를 내지 못했습니다. 남인, 서인, 그리고 서인이 다시 노론과 소론으로 갈라지며 신하들은 저마다 자신들의 이념과 세력을 대표하는 붕당을 형성했죠. 이들은 서로를 견제하고 비판하며 치열한 권력 다툼을 벌였고 당파의 이익을 위해서는 물러섬 없는 대립을 이어갔습니다. 마치 바둑판 위에서 흑돌과 백돌이 끊임없이 수를 주고받듯 조선의 정치판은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이 복잡한 권력의 줄다리기 속에서 숙종은 놀랍게도 붕당 간의 갈등을 역이용하여 자신의 왕권을 더욱 공고히 다지는 전략을 펼쳤습니다. 그 핵심에 바로 환국, 환국, 정치라는 숙종만의 비책이 있었죠. 환국 정치는 특정 붕당을 일시에 축출하고 다른 붕당을 전면에 내세우는 그야말로 정국의 흐름을 한순간에 뒤바꾸는 정치적 변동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남인이 득세하던 시기에 숙종은 갑자기 서인에게 힘을 실어주며 남인 세력을 대거 관직에서 몰아냈고 다시 서인이 너무 강해진다 싶으면 남인을 다시 등용하여 서인을 견제하는 시기였죠. 마치 줄타기 곡예를 하듯 숙종은 이 붕당 저 붕당 사이를 오가며 그 균형을 절묘하게 조절했습니다. 대신들은 언제 자신들의 당파가 몰락할지 또 언제 다시 권력을 잡을지 예측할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였을 겁니다.
숙종의 이러한 환국 정치는 단순한 권모술수가 아니었습니다. 복잡한 붕당 정치 속에서 왕이 절대적인 중재자이자 최종 결정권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는 전략이었죠. 신하들은 왕의 뜻에 따라 하루아침에 유배를 가거나 혹은 파직되어 고향으로 내려가야 했습니다. 반대로 어제의 정적이 오늘의 동지가 되고 잊혔던 인물이 다시 조정의 요직에 오르는 일도 비일비재했습니다. 경복궁의 근정전이나 창덕궁의 인정전에서 치열하게 논쟁하던 대신들은 숙종의 한마디에 희비가 엇갈리는 상황을 매일같이 경험했을 겁니다. 마치 거대한 장기판 위에서 왕이 원하는 대로 말들을 움직이는 듯한 모습이었죠. 이러한 환국 정치의 배경에는 비단 신하들만의 다툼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장희빈과 인현왕후 등 궁중 여인들을 둘러싼 암투 또한 숙종의 환국 정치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고 때로는 그 명분을 제공하는 도구가 되기도 했습니다. 숙종은 이 모든 상황을 마치 연극의 연출자처럼 바라보며 자신의 왕권을 위협할 수 있는 모든 요소를 제거하고 통제하려 했던 것이죠. 겉으로는 붕당 간의 충돌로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왕이 자신의 권력을 굳건히 하려는 치밀한 계산이 숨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숙종의 환국 정치가 마냥 긍정적인 평가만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비록 왕권 강화에는 성공했지만 잦은 정국 불안과 숙청은 백성들에게 큰 혼란과 피로감을 안겨주었으며 신하들의 입장에서는 끊임없이 불안에 떨며 왕의 눈치를 봐야 하는 허탈감을 안겨주었을 겁니다. 왕의 권력이 지나치게 강해질 때, 그리고 그 권력이 신하들의 생사여탈권을 쥐고 흔들 때, 과연 그 사회는 건강하게 발전할 수 있었을까요? 숙종의 통치 전략은 왕이 신하들의 권력 다툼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이자 동시에 그 한계를 명확히 보여주는 역사적인 교훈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조선의 왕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신하들과의 권력 관계를 설정하고 유지하려 노력했습니다. 때로는 피해 숙청을 통해, 때로는 기발한 정치적 묘수를 통해 말이죠. 이처럼 조선의 왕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신하들과의 권력 관계를 설정하고 유지하려 노력했습니다. 때로는 피해 숙청을 통해, 때로는 기발한 정치적 묘수를 통해 말이죠. 왕이 가진 절대적인 권력처럼 보였던 그 이면에는 언제나 신하들의 견제와 저항이 도사리고 있었던 겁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 저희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조선 오백 년의 역사는 결코 왕의 절대적인 명령 아래 일방적으로 흘러간 것이 아니라는 점 말이죠. 오히려 왕과 신하들이 서로를 향해 칼을 겨누고 때로는 손을 잡고 또 때로는 치열한 심리전을 펼치며 만들어낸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역동적인 대본 없는 드라마였죠. 권력을 향한 인간의 끊임없는 욕망과 이를 제어하려는 의지가 충돌하며 빚어낸 예측 불가능한 서사가 바로 조선 왕조의 진짜 얼굴이었습니다.
세조시대의 피바람, 연산군의 광기 어린 폭정, 그리고 숙종의 교묘한 환국 정치까지 각기 다른 시대의 왕들은 저마다의 방식으로 왕권을 확립하고 지키려 애썼고, 그 과정에서 왕권과 신권의 섬세한 균형이 무너질 때마다 얼마나 큰 비극이 초래되었는지 우리는 생생하게 목격했습니다. 왕의 한마디에 수많은 신하의 운명이 뒤바뀌고 신하들의 상소 한 줄에 왕의 심기가 요동치던 그 역동적인 무대 위에서 인간의 권력욕과 명예욕, 그리고 충정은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 예측할 수 없는 역사의 흐름을 만들어냈던 것이죠. 조선시대의 정치는 결코 교과서 속 딱딱한 이론이 아니라 숨막히는 긴장감과 배신, 그리고 때로는 숭고한 충정이 뒤섞인 인간 군상의 이야기였던 겁니다. 조선이라는 거대한 국가 시스템은 단순히 왕의 통치력만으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왕권의 강화와 신권의 견제라는 두 축이 끊임없이 부딪히고 조화를 이루려 애쓰는 과정 속에서 비로소 그 형태를 갖추어 나갔으니까요. 왕이 지나치게 폭주하면 신하들이 목숨을 걸고 간언하며 막아섰고, 신하들의 권력이 너무 비대해지면 왕이 나서서 그 균형을 되찾으려 했습니다. 이러한 줄다리기는 때로는 잔혹한 피해 숙청으로, 때로는 숨막히는 눈치싸움으로, 때로는 기막힌 반전으로 이어지며 조선의 역사를 더욱 풍성하고 예측 불가능하게 만들었던 겁니다. 결국 조선의 왕들은 신하들의 존재를 완전히 지배할 수 없었고, 신하들 역시 왕의 권력을 완전히 무너뜨릴 수 없었던 그 오묘한 균형 속에서 오백 년의 역사가 이어져 왔다고 볼 수 있겠죠.